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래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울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고 즐겁게 너무
예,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제말
울지도 말고 웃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지기 즐겁게 어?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그래
자, 이번엔 다른 거.
어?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여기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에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루희 뒤로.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우리 모두 다 같이.
위에는 안 돼.
어, 위에는 안 돼.
어.
어, 발 굴러. 우리 모두 다 같이 뽀뽀해.
아, 엄마한테.
어.
루희 준이도 뽀뽀해줘야지.
우리 모두 다 같이 뽀뽀해. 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아, 아, 네가 복자 우리 뭐,
우리 모두 다 같이
아빠도?
여보,
뽀뽀해.
아빠도?
<laughs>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랑해, 사랑해.
엄마, 네가 물 갖고 올게.
어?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신나게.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랑해.
준이 박수!
<laughs>